야, 잠깐만. 아니, 안정이 형. 야, 안정이 형이 100만원 후원. 불도그가 칠검 용사, 아니, 전 서버 지존 안정이 형님을 매시고 또 매십니다. 아, 몽클 이거 찐이냐고요? 내 캐릭에 이 입은 티가 얼마인 줄 알아? 이 티셔츠 하나에 800이야. 두 개면 1600이고. 이 육반지 하나가 600만원이야, 600만원. 근데 나 결혼할 때 이 맞춘 반지가 500만원이야. 내가 입고 있는 거 내 결혼 반지보다 비싸. 예, 한 20만 다이아 정도 썼고요. 나머지는 이제 거래소 수수료입니다. 이걸로 신화도전 못해요. 이게 지금 다이아가 얼마나 치면 4천만 원어치야. 운이 좋으면은 1트 됩니다. 지금 실패가 7번이잖아. 요 다이아면은 요 실패 횟수를 채울 수가 있어. 다 채운단 말이야. 보상으로 하나 받고, 그리고 13탄은 하나 나오고. 힘들어. 그러니까 한 300만 있어야 돼. 야, 이게 방어가 떠야 되는데. 일단 써. 그 스턴 적중이 필요가 없긴 해요. 근데 스턴이 없어가지고. 캐릭이 전설 스턴을 못 배우고 있어. 왠지 저 스턴 적중이 약간 좀 개시 같다. 스턴이 없는데 지금 스턴 적중이 떴어. 7.5%짜리가. 저거는 약간 좀 개시 같은데? 이트 한 번에 못해. 없어. 이트 하고 싶어도 못해요. 잠긴 거 같지? 야, 20만 다이아 그냥 또 떡 사먹네. 저 한 30분 실패한 거 같은데요, 전스? 솔직히 얘기하면은 두 계정으로도 도전해봤습니다. 진짜 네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다 해봤어. 빨갈벗고도 해보고 대가리 이만큼 세우고도 해보고 촛불 켜놓고 물 떠고 기도 놓으면서도 해봤어 임마. 미신이란 미신은 다 써보고 임마. 내 안 해봤겠냐? 너덜너덜한데 지금 전스로 갔다가 날린 돈이 얼만데 안 해봤겠냐? 다 해봤다. 야, 진짜 족밥이다. 와. 지금 전설 스킬로 무과금 난 게 30번이면은요 9천만 원이에요 형님들. 한 번 할 때 300이거든요. 말 안 되죠. 지금 신화가 원트에 나와야 돼요. 그래야 맨징입니다.
진짜 족밥이다. 계속 19네. 영웅 하나만 더 뽑으면은 3트 되네요. 영웅 하나만 더 뽑으면 되네. 이러면 되는 거야. 야, 이거 100만 다 녹여도 보상을 못 받을 수도 있겠네. 재수없으면. 아, 존나 열리네. 씨.
도그형 힘내라. 안정이는 혼자고 불도그는 21만 구독자가 있다 기억해.
어이, 컬렉도 존나 안 나오네. 지금 벌써 100만 다이아 쓴겨. 결과물이 지금 아예 안 나왔어요. 한 번만 더 해보자.
삼촌 얼마 전까지 돈 버는 방송하면서 좋았는데 점점 깊어지네.
두 마리만 더 있으면 두 번이네.
게임.
마일리지로 하면 되겠죠? 딱 이트네요 또. 안 뜨면 존무가금입니다. 존무가금. 진짜 족밥이네. 야, 진짜 초반에 존나 잘 띄워주고 그 다음부터 완전히 그냥 잠가버렸네. 전설 스킬 30번 실패. 여기서 드슬 하나 뜨면 그래도 나쁘진 않죠. 전설 하나 뜨면. 그래야 신화도전을 노려볼 수가 있고, 그리고 신화가 정말 극적으로 1트에 나와버리면은 싹 다 찾는 거지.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여러분. 극장꼴이라는 게 있어. 또 2트.
리덕 1에 힘1, 원댐, 근댐, 또 리덕. 뭐야? 야, 씨, 도전도 못하네, 이런. 야, 영웅이 너무 안 나온다. 야, 메르키오로다.
라지는요.
야, 40만 다이아짜리 나왔어. 저거 리덕이야. 존나 좋은겨. 뽑기로밖에 안 나오잖아. 막판에 역전하네, 그래도. 각성 발럭만 나오면 다 벗고야. 컬렉 존나 좋아, 봐봐. 방어 1. 너 뭐하냐? 잠깐만. 아닌데? 씨. 세마가 없네. 야, 씨. 세마가 없구나, 세마가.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근데 다이아 다 어디 갔냐? 아, 씨. 분명히 30분 전에 178만 다이아 있었는데. <laughs> 아, 추억이 생겼다고요? 구트 했잖아. 구트에 하나가 안 나온 게 지금 그냥 좆된 거예요, 진짜. 이거 보상으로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요 나머지 4트 안에 전설이 안 나오면은 신화도전 못해요. 그러니까 지금 되게 복잡해, 머릿속이. 아, 정말 이게 캐릭에 락이 걸린 건가. 장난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라 내가 지금 호구 잡이를 당하고 있는 건가. 이러한 생각들이 지금, 예, 머릿속을 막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안정이 형 저 배웠네. 맞지? 나 이제 캐릭 얼었잖아. <laughs> 맞다, 안정이 형 배워버렸네. 예, 안정이 형 9층으로 와봐요. 역시 스킬빨이요, 게임이. 어? 스킬빨이요, 스킬빨. 맞잖아. 이거 먼저 터지는 사람이 이길 것 같은데? 베로! 안정이 차렷! 받들어! 치로시! 안전제일 칠검요! 예, 너무 안정적이야. 좆됐다, 깼다, 했다, 씨발.
페로! <laughs>
야, 이게 다 아까 방어 1위 위력이다.
야, 씨발. 이거지. 아니, 얘기했잖아, 여러분. 나 손가락은 살아있잖아. 그게 맞잖아. 캠 닦고. 완전히 계속 보면 돼. 야, 카니야, 너 좀 빠져 있어라. 아따. 신화들 노는데, 동생아. 어? 맞잖아. 찌릿찌릿. 베러.
G.
찌릿찌릿. 뭐 스킬 배웠다고 해서 저를 이기는 게 아닙니다, 형님들. 방금 봤죠? 구검 7셋이 장난이 아니잖아, 형님들. 구검 7셋이잖아. 족밥이 아니잖아. 세팅 기가 막히게 했잖아. 과금을 할 줄 알아요. 돈을 쓰는 법을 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이기는 거야, 항상. 8억을 쓴 캐릭을 이기잖아, 3억이. 인정? 아니, 하나만 보여줄게. 아, 그냥 이걸 보고 얘기를 해, 형들. 컬렉션을 보라고. 여기까지만 내가 보여줄게. 여기 실섭이야. 아니, 컬렉 20%가 장난입니까? 나 이거 한 번만 더 해보자. 딱 1트만 더. 깡충을 좀 해야 되거든요. 깡충을. 지금 다이아가 없잖아. 그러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잠깐 내가 상담을 좀 하고 와야 돼. <clears throat> 여보, 여보.
목소리 겨들어가는 거 봐라. 남자 망신 다 시키네. 도그가인이고 이글.
세상에서 제일 족밥이 자기 마누라한테 센 척하는 거야. 아니 뭐 연애하는 것도 아니고 와이프고 가족인데 여왕으로 떠받들어야지. 아니 연애할 땐 그럴 수 있다라고 쳐. 결혼을 했잖아. 아무리 화나고 아무리 스트레스 받고 해도 나는 생전 나는 와이프한테 화풀이 이런 거 안 해. 절대로. 오케이, 두 개. 아 진짜 제발 여기서 나와야 돼. 일단 1트 가보자.
아, 와, 아, 씨. 야, 그렇지. 아, 와, 이러면 신화도전 된다, 형들. 아, 이거 다 채울까, 형들? 중복 하나 박았잖아, 일단. 아, 지금 이거 가야 되는 게 맞긴 하거든요, 형님들. 솔직히. 3개, 17, 또 3개, 18, 3, 4, 12, 12개를 뽑아야 되거든. 12개? 12개 뽑으려면은, 야, 안 되겠다. 한 40만 다이아 있어야 되네. 아니야.
원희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세상에 살아있는 모든 친구들아, 너희들이 가진 원기를 아주 조금씩만 나 손오공에게 나누어 다오.
대장 원기옥.
아하하, 진짜, 씨. 야, 이렇게까지 해서 이거 도전해야 되냐.
즐겨보는 차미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우주미 형님께서 100만원! 신화가자님 10만원 감사합니다. 신화엄님 5만원 감사합니다. 와, 후원 존나 터지는데? 불도그 다리 옹골다리님 만원, 잘 보고 있습니다님이 5만원 감사합니다. 쪼형 불도그 신화가자 5만원. 예, 칠검 안정이 인사박는다님이 77,777원. 우천아 넌 뭐하냐 님이 만원. 김혜성 아버지 돈 갚아라님 만원 감사합니다. 자, 김혜성 아버지 돈 갚으세요. 우리 고영훈이 리플코인 9층에 따개비 마냥 숨어있다가 걸린 영훈이 5만원 고맙다. 불플릭스 우리 편집자님이 77,777원 감사합니다. 우리 편집자 골드 형님 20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예, 싹 다 갈게요. 받은 거는 다 가겠습니다. 정희신, 와, 펠도가 10만원을, 야, 우리 펠도야 10만원 후원 고맙고. 이게 뭐죠? 10만 2067원. 10만 2067원 감사합니다. 전재산 다 쏘신 것 같은데, 저요. 갑니다. 제발. 오. 아, 씨발, 좆됐네. 아, 좆됐네.
손향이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진짜 마지막 원기옥 갑시다 불도그업.
아, 형들, 저도 사람 새끼예요. 양심이 있어요. 기다려봐. 와이프한테 한번 물어볼게. 아씨. 돈이나 한번 물어보고. 여보! 여보, 뭐해?
오늘 200만 다이아면은 현금으로 약 4,300 요 정도 되는데, 일단은 지금 전설 하나를 뽑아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실패 보상까지 2트 남았고, 2트 안에 전설이 또 떠주면 잘하면은 이제 신화도전 2트까지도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도 아까 원기옥 받은 것까지 하면은 오늘 쓴 것만 거의 현금으로 따지면 한 7천만 원 정도 되고, 지금 요게 만약에 실패하잖아요? 그럼 현금 1억 5천을 땅바닥에 버리는 겁니다. 자, 일단 드슬 중복이 하나가 있고, 요 2트 안에 하나가 떠야 신화가 2트가 도전이 되는 거고, 일단 영웅이 6마리만 있으면 돼요. 네, 6마리만 있으면 됩니다. 다이아를 최대한 이제 준비를 했는데 지금 다이아가 없다고 그래가지고 추가적으로 또 다이아가 조금 더 들어오긴 할 건데 도전하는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아까처럼 뭐 원기옥 이런 부분 안 해도 도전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법 비용까지 해가지고 여러분들 6마리만 뽑으면 되거든요, 영웅. 존나 중요한 관문, 여기서 전설이 떠야 됩니다. 그래야 2트가 돼요. 잠깐만, 이거 제법을 해야 되는데 드슬이 이거 확정 가면은 도전 못해 형들. 도전을 하려면 제법을 해서 드슬을 뽑아야 돼. 도전해야죠. 드슬 뽑을게요. 깡통신화로 간다. 이게 안 나오진 않잖아. 좆됐네. 야, 씨발, 잠깐만. 이러면은 이거, 아니 이걸 박으면 신화 도전하려면 지금 100만 다이아 해야 된다고. 야, 이게 또 확률이야? 제발 드슬. 아, 씨발. 좆됐다 진짜. 씨. 다크아딘이 쉐양 맞지? 저거 또 나올 수도 있나? 와, 진짜 좆됐네. 아, 이 다음에는 다크스타 주문 안 나와?
야,
좆됐다. 와, 씨. 라스트 한 번 남았는데 여기서 만약에 제법해갖고 다크스타 조 나오면은 존망하는 거야. 저 개쓰레기 컬렉이야. 이거 어쩔 수 없네 형들. 박아야 되잖아 이러면. 야, 정말 최악으로 됐네 형들. 스페셜 없어요. 박아야죠 뭐. 아, 씨발. 이게 뭔 상황이냐 이게. 계좌 얘기 그만하시라고요. 괜찮아요. 또 뭐 계좌 띄우고 뭐 원기옥 받고 그러면 또 뭐 구걸한다 뭐 한다 할 건데 안 합니다. 근데 진짜 33%짜리 4번 도전해서 드슬 다시 안 나온 거는 좀 존나 에바다. 야, 은범아 기도해라.
네, 아, 네, 형님?
너 이거 안 뜨잖아. 네 빤스 연금 돌려버릴 거야. 알았어? 장난 아니다. 100번 가봅시다. 아, 일단 오늘은 안 될 것 같네요 형님들. 이게 대충 한 40만 정도 하면은 많이 하면 4번, 3번인데 지금 40만에 3번 실패 보상까지 갈 거 생각해서 한다라고 하면 한 200만 다이아는 꼽아야 되는데 나중에 하자. 나중에.
형님 진짜 아쉬운데 7차 찐막 원기옥 한 번만 합시다.
아니에요 형님들, 괜찮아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뜨는 거 보고 싶어가지고 10,000원 뭐 5만원씩 이렇게 후원해 주면서 어떤 마음인지는 알 것 같아. 민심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염치가 없어서 그래. 염치가. 원기옥 터진 거 너무 감사해가지고 40만에 아까 30만, 70만 다이아를 준비한 거예요 제가. 근데 여기서 또 내가 원기옥을 받잖아? 그러면은 만약에 안 뜨면은 또 내가 또 준비를 해와야 돼. 그게 양심이고 그게 사람이거든? 물론 뜨면 좋지, 뜨면. 근데 안 뜨면은 내가 또 이거 미수를 또 까야 되고 외상을 또 해야 되잖아. 그게 싫어서 미수 안 하고 게임하려고 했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요 또.
계좌 띄워형 파이어도그는 이제 우리들의 캐릭이기도 하다. 한 번만 더 가보자.
아니, 돈이 있으면서 내가 지금 양아치가 아니야 형들.
진짜 도전이라도 해보자.
진짜 없다고. 아, 꼭 이 쪽팔리게 이런 거 인증해야 되냐?
<laughs> 야, 지금 누가 원기옥 쌌다 10,000원. 주둥 다다 니 꼬치가 신화 10,000원 감사합니다. 야, 뭐야? 잠깐만. 두마 화이팅님, 피나는 노력님께서 5만원 5만원씩 감사합니다. 불도그 트로피왕 신길동 홈즈 부동산님께서 통큰 후원 10만원 10만원 감사합니다. 외랄 오 외랄 형님, 앙 기모띠 형님 10,000원씩 감사드리고요. 개인 회생 중 전재산님이 7만원을 와.
도그형 오늘 꼭 신화 뽑자 밤샌다.
연창아 힘내님, 아, 수삼이 개새끼야 후원해라님 <laughs> 5,000원. 야 수삼아, 형 진짜 장난치는 게 아니야 진짜. 읽어주는 거야. 형 속마음 절대 아니다. 수삼아, 너 방송 보고 있는 거 아는데 없는 돈에 또 쏘지 마. 알았지? 일부 방송 때 제가 신화도전 한다고 하니 우리 구독자분들이 원기옥을 한번 쏘고 싶다 시작해서, 그리고 지금 2부에서 제가 1400 정도를 태우니까 또 우리 형님들이 신화도전 보고 싶으시다고 추가로 또 이렇게 원기옥을 쏴주시고 계시는데 다 태우겠습니다, 형님들. 제가 이거를 제 주머니에 넣지 않아요. 야, 잠깐만! 야, 안정이 형이 100만원 후원! 불도그가 칠검용사, 아니, 전 서버 지존 안정이 형님을 매시고 또 매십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10년 유튜브 눈티감님이 또 5만원, 직권 8억 쓰고 100만원. 터지는 거 닉네임으로 읽어드리는 겁니다, 형님. 예, 제가 조작하는 게 아니고 직권 8억 쓰고 100만원, 이거 제가 조작한 거 아닙니다. 진짜 이거 3,300원 터진 거예요, 형님. 일단 이걸로 해보자. 수삼이 왔으니까 뜨겠지. 야, 그 뭐 너 하는 거 있다며. 뜨는 주문 있다며. 그거 뭐야?
아, 이거 제 도필 때 하려고 아껴놨던 건데 형님 위해서 쓰겠습니다.
땡겨.
와카라카토!
와칼라카투! 야, 이 씨, 아예 전설이 없는데?
아, 그리고 형님 석 사십시오 형님.
빚만 잔뜩 있어갖고 뭘 네가 뭐래.
어차피 형님 이제 곧 또 생일이잖아요 형님. 만수르에 연락해놨거든요 형님.
만수르에 미수밖에 없어 임마. 거기다 입금하면은 나 미수로까지 임마.
아, 그니깐요 형님. 미수 저한테 좀 옮겨달라고 했거든요 형님. 석 사십시오 형님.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어차피 내실 돈이니까. 아, 제가 너무 마음이 아픈 게 형님. 아, 후원은 좀 해드리고 도와드리고 싶은데 이게 뭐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형님 석 사셔도 돼요. 그러니까 어차피 형님이 낼 돈인데 안 내도 되는 거잖아요.
그거는 맞지.
그러니까 형님 제가 석 사시라고 형님 300 미수 옮겨달라고 했거든요 형님.
아니 또 마침 미수가 4,300이거든.
그러니까 그거 딱 알고서 형님 뒷자리 깔끔하게 형님 석 사십시오 형님.
<laughs> 이발 진짜. 아 그래, 수삼아 고맙다 그래요.
깔끔하게.
속 많이 산다. 야, 일단 다이아는 지금 다 받은 거지 은범아.
네, 지금 현재 수량이 더 없습니다.
아니 이거 한 마리 때문에 형도 도전 못하는 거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말로 이제 찡단다고 표현을 하는데
됐다. <laughs>
됐네요. 예, 전설 도전이 되네요. 갑니다. 오늘 마지막 도전이네요. 4월 3일 새벽 리니지M 방송 원기옥 정말 수백 분이, 적게는 1,000원에서 크게는 100만원까지. 그리고 오늘 또 수삼이가 와서 미리 또 생일 선물이라고 이렇게 또 지원해주고 여러분들 모든 게 다 모였습니다. 마지막 전설 도전해보고 실패하면은 일찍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자, 갑니다 여러분. 요 오트는 진짜 우리 형님들이 원기옥으로 후원해 주신 건데 마지막 또 수삼이가 또 영혼까지 뽑아줬는데 면목 없습니다. 예, 하루에 1억을 쓴 겁니다 지금. 했는데도 안 되네요. 일단은 우리 시청자분들 석죽지 마십시오. 끝난 게 아닙니다. 석죽을 필요 없어요. 절지 마세요. 다음 방송 때 준비해가지고 신화 1트는 제가 꼭 해보겠습니다. 뜰지 안 뜰지 아직 모릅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오늘 받은 원기옥 힘내서 제가 한번 꼭 어떻게든 한번 1트 해보겠습니다. 불격 집중! 둘, 셋, 고, 땡겨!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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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고! 다이! 법사 빼고!